안녕하십니까. 996일 되는 미국 대사관 침입 시민들의 행동일입니다. 어제 여의도 국회에서는 노웅래 잡범 뇌물을 막 끌어넣어서 집에다가 몇 억을 보관하고 있다가 검찰의 압수수색에 뇌물이 발각됐습니다. MBC 기자까지 한 양반이 국회의원 하면서 해 있는 몰골이 추합니다. 추해. 체포동의안 요청을 했는데 부결을 시켜버렸습니다. 101명이 찬성하고 나머지 300명 중에 200명이 체포하지 마라. 근데 거기도 보면은 국민의힘당이 106명 아닙니까? 그럼 5명 어디 갔습니까? 기권자도 있고 뭐 이런데, 아이 국회의원들아, 너 그래서 되겠냐? 어? Noblesse oblige. 이 단어 다 알 거 아니야. Noblesse oblige. 신분이 높으면 높을수록 사회적 책임을 다해야 된다. 국회의원 정도 돼서 국민 앞에 서서 국민 여러분, 제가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뭘 하겠습니다 하고 간 자들이 업자들 만나서 돈 받아 쳐드시고 받아 쳐드시다가 남은 걸 집에다가 몇 억을 잘 보관하고 계시다가 딱 걸렸습니다. 어디 노웅래만 그렇겠습니까? 지금 전 국회의원들 다 집을 털면은 집안에 아마 돈다발 없는 사람들이 거의 없을 겁니다. 대한민국 정치가 이렇게 썩었다는 것이 노웅래를 보면서 다 반정하는 반정. 왜 그러냐면은 국회를 통하지 않고는 뭐 이루어지는 게 없습니다. 큰 돈, 큰 사업을 하려면은 국회 입법을, 국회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국회의원들이 지금 갑 중에 갑질하고 있어요. 어제 같은 경우는 노웅래 하나 정도는 국회에서 보내야 됩니다. 왜? 그동안 여의도 정치인들 바라보면서 지쳐있는 국민을 바라보면서 노웅래 하나 좀 보내줘야 됩니다. 이재명이 성남FC 문제로 출두하라 했더니 안 간다. 국회 지금 회기도 열려있고 이재명이 없어도 국회 잘 돌아갑니다. 이재명이 하나 좀 없어야 국회 물이 맑아집니다. 근데 이재명이가 국회 회기 얘기하고 전라도 광주 내려가서 막 지금 구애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이재명은 구애한다 해서 구애가 되는 게 아닙니다. 이재명의 사기 행각도 끝이 났습니다. 1월 12일 날 이재명이가 검찰에 출두한다 그러는데 제가 볼 때는 출두 하나만 합니다. 지금 이재명이가 성남FC 제3자 뇌물죄, 이거는 이미 범죄 사실이 차고도 넘쳐갖고 가서 변명할 수도 없어요. 이재명이 성남시장 할 때 도움을 받았던 네이버, 두산, 차병원, 기타 등등 그냥 그들이 명백한 어마어마한 혜택을 받았어요. 그리고 성남FC 축구단에 170여억 원을 기부했다. 근데 그들이 받은 것은 수백억, 조 단위까지 토지 용도 변경 등을 통해서 말이 됩니까? 근데 이재명이는 성남시장 들어가자마자부터 시작해서 법을 어기고 성남시 공무원 전체를 동원해갖고 공무원의 정치 중립을 위반하게 만들고, 이재명의 인생 자체가 불법 인생이고 거짓 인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더 이상 불법과 거짓으로 살아오는 저 인간을 매일매일 TV에서 보는 것도 지겹습니다. 이 국민을 농락하는 행위입니다.
국민을 우롱하는 행위. 거짓말쟁이 사기꾼들이 마치 나는 천사요 하고 말하고 있는 이런 모양을, 모습을 계속 뉴스를 통해서 보여주는 것은 기자들도 정신없는 놈들. 기자들도 바보입니까? 좀비입니까? 그런 것 정도는 분별할 수 있어야 기자라고 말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날부로 대한민국 기자들이 다 좀비요, 양심 없는 자들, 질적으로 하락된 자들이 기자가 되어버렸습니다. 김경수가 나오면서 또 했는 말 기가 차지 않습니까? 민주주의 파괴범입니다. 민주주의 파괴. 100만 건이 넘는 여론을 조작하고 했던 드루킹 갖고, 그래서 선거를 조작하고 대통령 되게 만든 사기꾼들에게는 영웅이겠지만 민주시민들에게는 그게 민주주의를 해친 적 중에 적입니다. 도둑놈 중에 도둑놈. 그놈이 딱 나오면서 따뜻한 봄날에 나오려고 그러는데 추운 겨울날 나왔다. 국민 통합은 일방통행식으로 해서는 안 된다. 아, 지가 뭔다고 사기꾼이, 잡범이. 참 국민을 우롱해도 이만저만 우롱. 그걸 언론이 그냥 보도를 해, 중계를 해요. 야, 이 기자놈들아, 너희들은 영혼이 없냐? 어? 단 한 번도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사회에 제가 지은데 참여합니다. 어떻게 그런 말을 한마디 할 수 없는 그런 인간들로 인간 괴물이 되어 있냐고. 인간 괴물이. 우리는 지금 인간 괴물들이 지금 이 사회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그 괴물들하고 싸워야 되는데, 하여튼 저는 제가 볼 때 윤석열 대통령 딱 한 사람이 그 괴물들과 너무너무 잘 싸우고 있다. 그래서 박수를 보냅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싸워야 될 적들이 사방팔방에 너무너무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진짜 고리무원 속에서 혼자 싸우고 있는 모습 눈에 보입니다. 이때 좀 아군이 우군이 동서남북으로 같이 협공을 해서 적을 물리쳐야 되는데 그렇게 할 만한 세력이 없습니다. 국민의힘당 정치적으로 도움을 줘야 되는데 아무 도움도 안 주고 있어요. 못 주고 있고, 당대표 선거가 3월 달에 한다는데 당원들조차도 당대표 자격이 있는 사람이 없다 그럽니다. 당대표 자격. 내가 봐도 국민의힘당을 이끌어갈 만한 당대표가 없습니다. 왜 없겠습니까? 바로 훌륭한 인재, 유능한 인재를 에게 공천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맨날 그 나물에 그 밥에 그놈에 그놈이 공천을 주니까 사람이 없는 거예요. 사람이. 내년에 국민의힘당은 진짜 파격적인 공천을 해야 돼요. 지금 있는 국회의원들 진짜 제가 볼 때는 한 7, 80%는 물갈이해야 돼요. 사람은 정직한 자는 당당합니다. 당당해야 용기가 있어요. 새 정부에는 정직하고 당당한 용기 있는 자, 그런 자들이 정부에 들어가서, 국회에 들어가서, 또 공기업에 들어가서, 요소요소에 들어가서 이 사회를 정의가 물결처럼 흘러넘치는 그런 사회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저 국회에 있는 저 악마 같은 좀비 같은 괴물 같은 저 인간들 싹 청소하는 그런 날이 빨리 와야 돼요. 대한민국은 하나님이 이 땅에 어마어마한 축복을 주시고 그 주신 축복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공산당과 싸우라는 축복입니다.
공산당과 싸움을 포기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은 거둬가십니다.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이 물질의 축복과 번영이 왜 왔는가? 이거는 경제적으로 해석하면 해석이 안 됩니다. 이 짧은 시간에 인류 역사의 짧은 시간에 5천만 국민에게 이런 영광을 인류 역사에 없었던 일입니다. 이거는 종교적으로 해석해야 해석이 가능하다. 공산당이라는 이 마귀 새끼들과 싸우라. 너희들은 싸웠다. 너희 민족은. 그리고 너희 민족은 싸웠고 이겼다. 너희 모습을 보면서 이 땅에 너희들 머리 위에 있는 이 공산당, 중국 공산당, 북한 공산당, 소련 공산당과 너희들은 싸울 수 있는 그 택함 받은 축복을 주노라. 그래서 그 축복 속에 우리가 지금 축복을 누리고 있는 것이야. 그런데 공산당과 싸우지 않겠다, 싸울 의지도 없다 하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은 거둬가고 이 땅에 이 나라는 사라지는 것입니다. 제가 이런 말을 하고 있지만 이거 그냥 지어내는 말입니다. 많은 숱한 세월을 고민하고 고민하고 해보니까 제가 볼 때 이 땅의 이 번영은 공산당이라고 하는 마귀 새끼들과 싸웠던 민족에게 대한 축복이었다. 이런 생각을 강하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류 역사에 공산당이 사라지는 날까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택함받은 민족이다. 그런 자부심을 갖고 우리는 이 남한 땅에 있는 주사파부터 먼저 척결하고 문재인 같은 인간 정리해야 됩니다. 부정과 부패가 도처에 문재인 5년 동안에 참 많이도 터졌어요. 도처에 도둑놈들이에요. 도둑과의 전쟁. 윤석열 정부는 이 도둑과의 전쟁을 해야 되는데 다들 칼잡이 아닙니까? 이번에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희망을 품어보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2시 강남 삼성전자 사옥에서 2022년 마지막 집회를 합니다. MBC 광고 중단하라. 삼성 지금 위기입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오후 2시에 삼성전자 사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한 해를 보내면서 시간 되시는 분들은 삼성전자 사옥으로 오셔갖고 강남역 8번 출구 오십니다. 같이 한 1시간 정도 이렇게 집회를 같이 하고 한 해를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젯밤에는 우리 나라를 사랑하는 우리 애국 엄마 욱일고 변함없이 초소를 지켰습니다. 아침 일찍 송아지 와서 또 아침 문을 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들 큰 축복이 있을 것입니다. 올바른 일을 위해서 마음 함께하고 행동 함께하고 하는 것도 하나님의 축복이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이따 2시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